세상의 모든 과를 리뷰한다. 저는 일일 전과자입니다. 오늘은 어디 학교죠?
마산의 중심에 있는 대학이 어디인가요?
경남대학교 맞죠?
어디 학과죠?
간호학과? 게임학과? 우악! 디엠? 뭐 인스타그램? 아, 디지털 마케팅학과. 근데 여긴 어디 단과대 밑에 있어요?
경영대학입니다.
오, 그럼 이 학과는 뭘 배우나? 같이 가보실까요? 뿅!
네.
어, 안녕하십니까.
아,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어서 들으십시오.
하면서 일일 등록금입니다.
어, 네. 어유, 등록금까지. 네, 어유, 감사하게 잘 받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잘 쓸게요.
네. 과장님, 디지털 마케팅학과는 뭘 배우는 학과인가요?
아, 네. 우리 학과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죠. 먼저, 기본적으로는 경영 이론을 배웁니다. 여기다가 또 아이티, 또 디지털 기술들을 같이 입힙니다. 그런 다음에 창조력과 응용력을 활용해서 나아가서는 디지털 컨텐츠를 만드는 것이 바로 우리 학과에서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어, 국내 대기업, 그리고 디지털 홍보 직군, 그리고 나아가서는 창업 분야까지 그렇게 확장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와, 정말 많은 걸 배울 수 있네요. 그러면 이 과는 마케팅뿐만 아니라 아이티나 아이씨티 쪽에 관심 있는 친구들도 진학하기 정말 좋은 과인 것 같아요. 과 자체가 되게 미래지향적이네요. 와, 정말 많은 걸 배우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네, 좋습니다. 우리 또 함께 또 디지털 마케팅 학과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 감사합니다. 많이 배우고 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학생!
네.
디지털 마케팅학과 학생이에요?
네, 맞아요.
어, 인터뷰 가능해요?
네, 근데 누구세요?
저는 일일 전과자입니다. 학과 장점은?
저희 학과의 장점은 마케팅 분야뿐만 아니라 이제 다방면으로 취업할 수 있어서 취업률이 높은 학과입니다.
음. 오, 근데 지금 어디 가는 길이에요?
저 지금 동아리실 가고 있었어요.
동아리실이요?
네, 여기에요.
동아리실이 어디예요? 여기요? 헉, 진짜 바로 앞이다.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혹시 인터뷰 괜찮아요?
아, 안녕하세요. 네, 괜찮아요.
과 동아리에서는 어떤 활동을 하나요?
네, 저희 동아리는 이제 취업에 도움되는 다양한 공모전과 대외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지금도 공모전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네, 이번에는 빅데이터 공모전 준비하고 있어요.
음,
저희 곧 학회도 가잖아요.
학회? 헉, 재밌겠다.
어, 그럼 같이 가실래요?
네? 오늘은 경남대학교 디지털 마케팅학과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와, 근데 디지털 마케팅학과 좋은데요? 지원받아서 대외 경험도 쌓고 다양한 분야로 취업도 가능하고 전 내년에 디지털 마케팅학과로 입학해야겠어요. 우리 내년에 학교에서 봐요.
디마로 이행시.
여기가 또 경상도의 경남대학교 아닙니까? 사투리로 해볼게요.
디.
디지털 마케팅학과 확실히 다르네.
마.
마 고마 디마로 온나.